다니엘서 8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다니엘 8장 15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이 이 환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을래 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내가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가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임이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그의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그 나라 가운데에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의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반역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뻔뻔하며 속임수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같이 읽습니다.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우리 서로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깨달아 알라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다니엘이 두 번째 본 환상은 이제 세 부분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살펴본 대로 먼저 첫 번째 부분은 3절 8장 3절 4절 말씀에서 숫양, 두 뿔 가진 숫양의 환상, 숫양이었습니다. 이 숫양이 서쪽과 북쪽, 남쪽을 향하여 들이받고 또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었다. 3절 4절에 숫양에 관한. 두 번째는 5절에서 8절에 숫염소, 숫양, 그 다음에 숫염소의 환상을 보았는데, 이 한 뿔을 가진 숫염소가 두 뿔 가진 숫양, 첫 번째 그 보였던 그 숫양을 이제 쳐서 꺾고 그 숫염소가 심히 강대하여서 강대하여졌다 했습니다. 그리고 큰 뿔이 있었는데 거기에서 네 뿔이 나왔는데 오늘 본문에 보면 네 나라가 나왔다 하는 거죠. 헬라에 나중에 네 나라가 나오게 되는데 뭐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9절에서 14절에 이제 작은 뿔, 그 네 뿔 중에서 하나에서 한 왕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뿔이 우리가 지난주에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다 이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그것이 이제 스스로 높아져서 하늘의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드리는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그리고 성소를 헐고 진리를 땅에 던지고 자기 뜻대로 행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오늘 본문은 이제 이 말씀에 대한 이 꿈에 대한 해석인데, 숫양은 이제 메대 바사를 의미하는 것이고 메대 바사의 왕들이라 오늘 20절에 이렇게 말씀을 했고, 숫염소는 21절에 보니까 헬라 시대 헬라 왕을 의미하고, 그 네 뿔에서 한 뿔이 나온 것은 이제 23절에 보니까 한 왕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환상과 해석을 이렇게 다 알려준 것이 이제 8장 전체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이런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그 해석까지 알려주신 이유가 무엇일까? 이렇게 거대한 제국들, 로마 시대에 가면 더 큰 환난과 핍박이 있는데 이런 큰 제국들, 또 역사에 이렇게 아주 굵직굵직한 이런 역사의 흐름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극적인 반전이 있다거나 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런 역사를 바꿀 수 있다거나 또 이런 어떤 것을 할 수 없고, 다만 이 하나님의 그 보여주신 환상, 그 예언한 대로 그것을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사실을 아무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안다 해서 무엇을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하나님 그런 제국들, 그런 나라들, 왕들이 만들어가는 그 역사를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통과 고난과 그 억압, 이런 역사들을 그것밖에 할 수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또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야 하는지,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해볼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뜻대로 되는데 우리가 그래도 기도해야 됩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래도 기도해야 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되고 하나님께 충성해야 됩니까? 이런 질문을 우리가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과 우리의 현실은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항상 보면 하나님 치유하신다, 복을 베푸신다 이런 말씀을 하시고 또 다니엘서와 같은 이런 엄청난 예언들을 주시지만 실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과 이 하나님의 뜻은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시대로나 또 그 응답으로나. 그런 것이 우리의 삶에 정말 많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안다고 해서 무슨 소용이 있고 그 말씀을 깨닫는다 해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런 질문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듣고 배우고 그 말씀을 잘 알아서 지켜 행해야 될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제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라 제목이 이렇게 제목을 잡았는데 우리가 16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내가 들은즉 을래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깨닫게 하라 하더니. 아멘. 그리고 또 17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니엘에게 인자야 이렇게 부르죠. 인자야, 사람의 아들아, 이렇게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19절에서도 알게 하리니, 하나님의 그 예언과 그 해석에 대해서 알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오늘 본문에서만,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만 알다, 하나님의 환상, 계시 말씀을 알다, 깨닫다는 말을 7번이나 사용하면서 우리에게 또 다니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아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일이고 얼마나 중차대한 일인가를 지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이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다니엘이 깨닫기를 원하시는지, 다니엘이 깨닫기를 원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또 그 후대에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말씀을 깨달아 알기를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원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기를 원하셨을까요?
그 너무나 먼 훗날의 일이고 이스라엘이 고통받는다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지만 왜 깨닫기를 원하셨을까? 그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신다 하는 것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 그것을 받아들이도록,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예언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알게 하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크고 강한 나라들이 그리고 그 왕들이 역사를 자기 마음대로 주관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로 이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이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그 제국들이 강해도 왕들이, 세상의 왕들이 일어나서 마음껏 세상의 역사를 주무르고 쥐었다 폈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 역사를 그 배후에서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보여주는 거죠. 이 예언의 말씀이. 얼마나 그러면 이 말씀을 깨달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심지어 이 제국들의 시대에 한 왕이 일어나서 성전을 헐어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리고 그곳에서 제우스를 섬긴다든지 돼지피로 제사를 드린다든지 이런 일들을 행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마음껏 유린해도 결국 이 모든 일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또 그들을 마지막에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회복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지금 말씀해 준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구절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먼저 첫 번째로 24절입니다. 24절입니다. 시작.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놀랍게 파괴 행위를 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아멘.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를 말하는 거죠. 이 마지막 나온 두 번째 환상에서 마지막 나온 그 한 왕이죠. 한 왕이 이렇게 행하지만 그것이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의 권세가 아무리 강해도 그런 권세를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25절 말씀을 보십시오. 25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속임수를 행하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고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깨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했어요.
그래서 그의 결말도, 그가 당하는 결말도 그렇게 천상천하 유아 독존인 것처럼 마음껏 하늘에 하나님도 대적하고 그렇게 성전도 헐어버리고 마음껏 행했던 그 사람도 어떤 인위적인 방법이 아니라 사람의 손이 아니라 그냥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그가 깨진다. 다른 성경에 보니까 박살난다 이렇게 되었어요. 깨져버렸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백성은 어떤 우리의 눈으로 보기에 가시적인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것 같은 그런 우리의 삶에서도, 그런 일들만 일어나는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인도하시는지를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도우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지를, 이 역사 가운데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깨닫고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의 눈에 하나님이 움직이심이 보이지 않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보이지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또 하나님의 성령이 깨닫게 하시는 이 은혜를 통해서 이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를 하나님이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그것을 깨닫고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 그리고 사람을 세우기도 하시고 왕을 폐하기도 하시고 멸하기도 하신다는 것을 깨달아 알고 그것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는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뜻 가운데 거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깨달아 알아서 세상 역사를 주관하시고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는 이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이 환상을 깨달아 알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증거하도록 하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그 뜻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고난 가운데 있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서. 이게 대단히 아픈 그런 메시지지만 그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환난 중에도 하나님이 역사하심을, 하나님이 역사의 배후에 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고난을 받기도 하고 고난을 이겨내기도 하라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다니엘에게 이 말씀을 깨닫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1차 독자들뿐만 아니라 이 말씀이 기록되어서 그 후대에 예수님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오고 오는 그 믿음의 세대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주의 깊게 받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잘 이해하도록, 받아들이도록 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니엘에게 이 환상을 주시고 이 환상을 해석해 주시고 그 뜻을 알게 하셔서 그 말씀을 잘 간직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이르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환상은 정한 때의 끝에 관한 것임이라. 아멘. 또 26절을 한번 볼까요? 26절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아멘. 사람들은 어떤 당장에 우리 눈앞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하죠. 당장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해요. 우리가 기도를 해도 바로 응답받고 어려움에 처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즉시 구원해 주기를 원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뜻과 우리의 뜻은 다르고요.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의 시간은 달라요. 하나님의 계산과 우리의 계산은 달라요. 우리가 절대로 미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뜻을 우리의 뜻이 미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런 말씀을 하들 때로는 어떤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기도하고 기다리는 백성이 있겠죠. 하나님의 구원의 때를 기다리고 그 고난을 받으면서 그 고난을 통과해야 되는, 인내해야 되는 이런 사람도 있을 거예요. 또 어떤 하나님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때, 이런 말씀이, 이런 예언의 말씀이 실제로 이루어질 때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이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때에 미리 말씀하셨던, 다니엘에게 말씀하셨던, 다니엘을 통해서 예언하셨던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그 현재 시점에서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어떤 백성은 이미 이루어진 일을 통해서, 과거에 이루어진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역사는 반복되는 거예요. 반복되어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미 과거와 현재와 미래 세 시대를 동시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제가 설명을 너무 어렵게 해서, 그러나 여러분이 잘 이해하셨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을 전하고 증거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깨달아 알아서 그 뜻대로 행하고 또 이 생명의 말씀, 이 경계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면 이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깨달아 알았습니까? 다니엘은 천사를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이 말씀을 깨달아 알았죠. 오늘 다니엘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 하나님을 보십시오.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가브리엘아, 이 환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또 17절에 보시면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18절 19절에 보면 다니엘이 너무 지치고 그러니까 잠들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을 어루만지면서 일으켜 세워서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또 26절에도 보면 그 환상을 간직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천사를 통해서 다니엘이 잠드니까 그를 어루만지며 일으켜 세워서 말씀을 알게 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하고 간직하게 하고 전하게 하고 기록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후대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시대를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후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이 어떻게 전해집니까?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다니엘이 기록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다니엘을 통해서, 또 다른 선지자와 주의 종들을 통해서 이 말씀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파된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확신합니다. 오늘날에도 목회자가 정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교회와 성도에게 또 현 시대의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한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 나에게 말씀하신다. 그러므로 성도는 기록된 성경과 주의 종을 통해서 오늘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과 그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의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날 내게 주시는 메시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 말씀 속에서, 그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되고, 우리의 삶의 비전을 찾아야 되고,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충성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에게 이것이 없다면 왜 신앙생활 합니까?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지 못했다면 나는 도대체 무엇 때문에 신앙생활을 합니까? 물론 저는 목회자가 순수하고 신실하게 말씀을 전할 때라는 전제를 달았어요. 목회자가 사심이 있다거나 삯꾼이라거나 성도들 듣기 좋은 말을 한다거나 이렇게 한다면 조금 걸러서 들어야 돼요. 그러나 부족하지만 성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그 말씀을 순수하게 전한다면 그 말씀 속에서는 반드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시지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순전하고 신실하게 말씀을 전하는 것이 목회자의 몫이라면 우리 성도의 몫은 이 시대를 향하신, 이 시대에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발견하는 것, 그리고 그 뜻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은 이 성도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세요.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우리가 예수 믿기 전부터 그리고 믿은 후에 지금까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다르게 어떻게 하시던가요? 다르게 하죠. 단 한 번도, 단 한 번도 하나님 우리에게 다르게 역사하신 적이 있습니까? 말씀하시네요. 지금까지 말씀해요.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깨달아 아는 것이 우리 성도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다니엘에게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우리가 깊이 깨닫는 것입니다. 자, 말씀의 결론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제 다니엘의 모습 한 가지만 더 마지막에 살펴보면, 이 환상을 보고 환상 해석을 듣고 난 다니엘의 그 행동, 모습 어떻습니까? 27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마지막 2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다니엘은 이 환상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고통을 보았어요. 이 환상을 통해서. 그리고 그들의 고통과 고난과 그 아픔을 자신의 고난과 고통과 아픔으로 느낀 거예요. 그렇게 받았어요. 그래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이 하나님의 백성이 받는 고난 때문에 지쳐서 앓아 누워버렸어요. 마치 이 신약 성경에 보면 바울이 그 교회를 향해서 성도를 향해서 그 체휼하는 마음으로 마음에 근심하고 항상 기도할 때마다 성도를 위해서 기도한 것처럼 그런 마음이 다니엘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성도를 이런 마음으로 섬기시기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고 기도하고 돌아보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이런 엄청난 환상을 받았잖아요. 이것 가지고 막 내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았어 이렇게 한 게 아니라 그 환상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셨다는 것을 알고 그 하나님의 백성의 아픔과 고통을 다니엘이 그대로 느끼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전하고 선지자로서 전하고 그들이 어떻게 이 고난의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승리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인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다니엘은 증거하고 증거하고 또 증거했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를, 성도를 섬기면서 서로에 대해서 남처럼 서로가 당하는 일들을 내 일이 아닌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생각해서는 안 되겠죠. 막 모진 말을 쏟아내고 비판하고 비방하고 이런 성도가 아니라 서로 긍휼히 여기는 성도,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축복의 말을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것, 이것이 신앙의 공동체가 이루어야 되는 그런 것입니다. 자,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우리의 기도의 줄을 놓지 않는다면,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이 되었든지 사랑하는 성도가 되었든지 우리의 친척이나 이웃이 되었든지 우리가 그 사람을 붙들고 기도의 줄을 놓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놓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스스로 설 수 없고 이 어려운 시대 가운데 믿음으로 살 수 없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영혼에 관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그 영혼들을 함께 세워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